저녁에 텃밭에 있는 그 끝물 옥수수를 정리하고 들어왔거든요. 조금 전에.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옥수수를 지금 찌고 있어요. 삶고 있는데 창문에서 이렇게 비 오는 거 보니 음, 그냥 음, 괜찮은 것 같아서 지금 창문에서도 우두커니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며칠 전에 그 렉산을 했거든요. 어, 렉산을 했더니 지금 음, 창가 쪽에 그늘도 지면서 아무래도 더운 것도 덜하고 괜찮더라고요. 아, 비가 오니까 좋은 것도 같고 또 쓸쓸한 것도 같고 그러네요. 우리 동네는 굉장히 조용한 동네예요. 낮으로 밤으로 특별히 사람이 없어요. 사람 구경이 힘듭니다. 지금 제가 이제 어, 여기 지금 저녁에 먹으려고 지금 옥수수를 어, 삶고 있습니다. 찰옥수수예요. 끝물이라 끝물이라 짧아요. 지금 뭐 웬만한 사람들은 버리겠지만 저는 어, 아까워요. 어, 삶고 있습니다. 그냥 이것으로 저녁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저녁 만나게들 드세요. 저는 옥수수, 옥수수와 베지밀입니다.